네, 안녕하십니까. 이동건 강해림 궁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열애설이 났죠. 네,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건은 경자일주죠. 그래서 사주에 똑같은 글자가 두 개 있단 말이에요. 경자, 경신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 있다는 것은 경자가 있고 경신, 경경이 두 개 있죠. 이제 지지는 따라오는 거라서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는 두 개의 가정을 이끈다고 해서 거의 8, 90% 이상은 한번 이혼한다거나 이렇게 가정이 한번 깨지는 그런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을이 재성이고 여자죠. 아내가 되겠고, 을이 이제 왔을 때, 내 아내가 왔을 때 합을 하면 두 개의 가정을 이끄는 모습이죠. 두 명의 남자, 두 명의 가정을 이끄는 그런 해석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경경이 두 개가 이렇게 사주에 혹시 있다면 이혼이라든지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두 개의 가정이 있더라. 그래서 한번 이혼했죠. 이혼을 하고 아내가 이제 딸이 하나 있죠. 딸을 키우고 이동건은 지금 제주도에서 카페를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재성 자리도 공망이에요. 공망이다 보니 그 어떤 아내 자리도 더 약하고 그랬던 게 있었죠. 지금 대운은 이제 무자대운으로 왔기 때문에 관이나 재성 이렇게 여자 만나는 대운은 아니고요. 대운은 그 전에 이제 정화 대운이 왔기 때문에 30대 때 정화의 딸을 둔 거죠. 대운이 이제 44 들어오면서 아내도 자식도 다 떠나가는 운 대운 그대로 흘러가는 모습이에요. 강해림 사주를 보게 되면 이제 사주에서 이제 남자를 찾아보면 묘목이 있죠. 튼튼하게 잘 있죠. 토생금안이 자식도 하나 두고, 그럼 남편과 자식이 잘 투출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건은 아내 자리가 공망이었지만 있어도 없는 비어있는 것이지만 강해림은 공망이 없어요. 그래서 사주에 이렇게 투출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주 궁합을 볼 때는 나도 공망이면 니도 공망이고, 나도 있으면 너도 있고, 나도 아내 자리, 남편 자리가 없으면 서로 없고, 이렇게 궁합이 어울리는 게 있죠. 뭐 호라비가 가부하고 잘 맞는다든지 이렇게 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제 강해림은 이동건 사주에서는 아내와 자식 자리가 나타나지 않았죠. 물론 이제 시주는 모르겠습니다만 3주에 놓고 보면 이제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강해림은 남편과 자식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조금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겠죠. 대운으로 보게 되면 이제 무자대운으로 왔기 때문에 또 이제 지금은 무무병정까지 되니 해외 나갈 일이 많이 있겠네요. 해외 다니면서 어떤 촬영한다거나 29세부터 39세까지 해외로도 많이 나가는 그런 해외 역마살의 운을 가지고 있네요. 네, 그래서 그러나 이제 궁합 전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 나쁜 그런 궁합은 아니네요. 왜냐하면 무진의 이제 토 기운이기 때문에 이동건한테는 토가 약하죠. 그래서 토의 힘을 실어줄 수가 있고, 강해림은 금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금들이 많죠. 금이 또 힘을 실어주는 게 있기 때문에 서로 그래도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도움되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이런 무진에 뭐 큰 산이 있다면 산만 있으면 아쉽기 때문에 이런 경금이 바위가 멋지게 이렇게 막 들어가죠. 멋진 바위들이 막 솟구쳐 올라오면서 잘 어울리죠. 한 폭의 그림이 되죠.
그리고 이런 묘목의 나무들도 이렇게 있고, 태양도 하나 떴고, 그래서 서로가 도움되고 이렇게 나쁜 궁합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보면 경자, 무진, 계미, 신묘, 경신, 병자 이런 것들이 비등대등하면서 좀 잘 어울리는 게 있죠. 그리고 나이 차이가 16살 난단 말이죠. 16살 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공망에서는 이제 한번 공망이란 것이 있으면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든지, 한번 이혼했다거나 이혼했지만 뭐 애가 있는 여자라든지 남자라든지 아니면 외국인이라든지 이런 공망이 이런 쪽으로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16살이 공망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해주고 있는 것이 돼요. 액땜이 되고 있기 때문에 16 차이가 이렇게 만남에 있어서는 또 이렇게 성사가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것은 나쁘진 않다. 다만 이 묘목이 조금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을 것이고 약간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합쳐진다면 묘목이 나무죠. 그리고 태양이 좀 가려질 수 있다는 것도 있는데 어느 완벽한 궁합은 없어요. 그러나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잘 어울렸지만 이동건은 이미 자식을 받고 운대로 다 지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서로 동료지간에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아닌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울리기 때문에 서로 필요한 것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로서 이렇게 만남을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해림은 아마 이렇게 잘 투출해 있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동건과는 다르죠. 그래서 이동건은 없지만 강해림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나이 차이가 액땜이 돼서 공망을 넘어왔고 만났지만 좋은 동료로서 잘 지낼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혼이라는 건 있어서는 조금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는 건 있겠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이런 것들이 잘 투출해 있다는 것이, 그리고 대운에서는 이미 결혼은 아니라는 것에 있어서는 그냥 좋은 동료지간으로 이렇게 잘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은 좀 더 지켜보고 판단해야 될 부분이 있네요. 이런 현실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결혼에 있어서는 또 다른 생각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회사 같은 일 하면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잘 도움이 되고 지내는 것 같습니다. 예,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 이동건 강해림 사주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